모두들 안녕. 바노대학 성형학과 반교수야. 3분 만에 끝나는 성형특강. 오늘의 주제는 코필러입니다. 코수술들을 다들 고민하는데 코수술까지 하기 싫어요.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코에다가 필러를 맞는 방법, 실을 넣는 방법, 뭐 이런 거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코는 얼굴의 중심에 있고, 그 다음에 혈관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거든요. 예를 들면 필러를 할 때 제일 걱정되는 부분, 괴사. 얼굴의 중앙 부분일수록 괴사도 많이 일어나고, 필러를 넣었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실명. 그러니까 실명이라는 건 왜 생기는 거예요? 그 혈관 속에 필러를 주입했을 때 혈관을 타고 망막으로 가는 혈관이 아주 가늘고 하나밖에 없어요. 거기에 필러가 딱 들어가는 순간 산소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. 이제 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굴의 중앙 부분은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. 필러를 놓을 때. 뭐 미간이나 콧대나 코끝이나 뭐 이런 밑에. 그래서들 이제 코 필러가 다들 두렵다, 뭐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 거고, 생각보다 이게 미용적으로 예쁘게 하기가 좀 어려워요. 그걸 보고 유식한 말로 에스테틱 포인트라고 그러거든요. 미용 점수. 아니, 높아지면 다 예뻐져요? 아니, 그렇지 않잖아요. 콧대가 살아도 다 비율이 맞고 그 사람 얼굴에 맞아야지 예쁜 거거든요. 그리고 대부분 필러를 뭘 맞아요? hyaluronic acid를 맞죠. 요 필러의 좋은 점은 뭐냐? 바로 없앨 수 있다는 거죠. 녹여서. 근데 나쁜 점이 뭐예요? 오래 안 가죠. 녹을 때 퍼져요. 느낌이 좀 다르죠. 코 필러 대부분 다 히알루론산으로 맞으니까 좀 별로인 사람들은 별로인 거죠. 그래서 아테코를 맞으러 옵니다. 사실은 얘는 절대 퍼지지 않아요. 절대 퍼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제가 딱 놓으면 그 놓은 대로 semi lifetime을 가요. 코필러로는 어떻게 보면 최고의 필러인 거죠.
코를 축소하는 보톡스를 맞으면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.
네. 코를 갖다가 이렇게 살짝 퍼지게 하는 근육이 있거든요. 웃을 때 보면 이렇게 넓어지잖아요. 그 근육에다 보톡스를 맞는 거예요. 그러면 웃을 때 코가 퍼지는 게 안 생기는 거죠. 그리고 살짝 올라가죠, 코끝이. 효과는 한 3개월, 5개월쯤 가겠죠. 콧대는 혈관이 상대적으로 없어요. 그런데 코끝은 혈관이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. 그래서 괴사가 일어날까봐 두려워서 의사들이 별로 안 해줍니다. 그런데 몇 가지 요령만 잘 지키면 코끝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서부터 전체적인 비율이 가장 중요하고요. 심지어는 여기 비주라는 부분 있잖아요. 거기까지도 비율을 잘 생각해서 코필러를 놔주면은 코가 훨씬 더 예뻐집니다.
비추천 케이스도 있나요?
과거에 필러를 너무 과하게 맞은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다시 한번 좀 녹이고 새 출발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보자. 오늘은 여기까지.